현지에서 되게 유명한 곳인가 봐요. Thank you.
There you go.
베이컨, 소세지, 그리고 블랙 푸딩, 어, fried potato, 그리고 버섯, 콩, 토마토, 그 다음에 계란, 그리고 빵까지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를 주문했는데요. 제가 이걸 주문한 이유는 여기는 블랙 푸딩 때문이에요. 런던에 있을 때 블랙 푸딩을 먹어보고 싶었는데 저, 저는 쉽게 찾지 못했거든요. English 전통 음식이기 때문에 블랙 푸딩을 들어간 거를 주문했어요. 귀여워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아기자기한 맛은 짱이랑 비슷해요. 하나 볼까요? 이게 콩이고요. 토스트 나왔고, 감자, 그리고 토마토, 계란, 소세지, 베이컨, 버섯 요렇게 해서 블랙 푸딩이 정말 어떤 맛인지 궁금해요. 이 블랙 푸딩이라는 게 썰기 전에 모양은 순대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뭐 영국의 순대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어, 이게 굽기 전에 색깔이 붉은색인데 이렇게 구우면은 까만색으로 변해요. 그래서 블랙 푸딩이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순대 맛이 나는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English 전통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감자가 파슬리, 정말 생파슬리, 그리고 짭조름하니 설탕 많이, 소금 많이, 그리고 양파를 볶-, 볶아 먼저 볶았는지 양파 향이 되게 강해서 고롭게 먹는 맛이 나요. 맛있습니다. 음, 만족. 음, 음.
Black pudding? That's black pudding, yeah.
What made by
So it's made of blood. Sounds a bit gross.
blood?
It's like a Scottish sausage, but um,
아, whose blood?
yeah, how uh, pig, I think. Pig.
Have you ever tasted English food? They eat pig's blood.
They do not eat pig's blood.
I'm telling you, they put pig's blood in the sausages and brains of sheep.
들으셨죠? 이게 그 블랙 푸딩이 이게 쿠키 같지만 이거를 한국의 순대라고 하는 이유를 알았어. 들으셨죠? 요거 피로 만든 거라잖아요. Blood. 그리고 스코틀랜드에서 온 거래요. 이거는 스코틀랜드가 정말 아름답다고 하는데 다음 주에 가볼 생각이군요. 음! 밖에만 그렇고 안에는 이렇게 딱 순대 색깔이다. 음, 이게 고기가 아니고 blood. 음, 선지 맛이 나요. 선지. 선지 맛이 납니다. 음, 음, 음. 그냥 선지예요, 선지. 돼지피라고 하는데 이분이 정확히 모를 수도 있죠. 음, 음. 맛있습니다. 음, Good. 프랑크족의 후예들이 사는 어쨌든 그 소세지가 유명한 유럽. 역시 짭짤한데 삼겹살을 기름에 아주 오래 익힌 것 같은 그 맛이 나요. 진짜. 하여튼 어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예약을 안 하고 런던에서 왔어요. 그래가지고 뭐 나 하나 잘 때는 있겠지 싶어가지고 두 곳을 갔는데 호스텔을요. 여기가 아무도 방이 없다는 거예요. 주말에는 특히 없다. 예약을 해야만 된다. 뭐 미안하다. I'm afraid 이것만 얘기하지 도와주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해변가로 쭉 호스텔하고 호텔이 많아요. 그래서 호텔에 갔는데 백오십 파운드를 달래요. 백오십 파운드면 얼마인지 아시겠죠? 요거 한 평도 안 되는 몸을 하룻밤, 그것도 저녁 늦게 분명히 들어가고 아침 일찍 일어날 텐데 호텔이었어요. 근데 거기는 막 많은 European들이 막 해변 앞에서 막 맥주 마시고 있는 그 좋은 데였어요. 백오십 파운드짜리는. 그래서 골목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삼십오 파운드. 귀신 나올 것 같습니다. 거짓말하고 사진을 안 찍은 게 너무 <laughs> 후회가 되는데 제가 결제까지 하고 방에 들어가서 훗날을 도모했다니까요. 훗날을 도모한 게 뭐냐면은 간밤에 생명 유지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방에서 방어를 해야 되는가를 먼저 창문을 열어가지고 밖에서 적이 침입할 수 있는지 보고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겠다는 머리에 쳤어요. 그런데 삼십 파운드를 결제하고 들어갔어요. 뭐 바닥이 삐걱거리는 거, 방 안에 뭐 샤워 시설이 없느니 뭐, 뭐 하여튼 최악이야. 그냥 어쨌든 이 도시에서 여기 찜질방도 없잖아요. 그리고 어디 밤에 갈 데도 없고 이십사 시간 하는 데가 없으니까 위험하다 싶어가지고 일단 방을 잡아놓자 해서 삼십 파운드짜리 방에 들어갔는데
We need a... Oh, no, no, it's fine.
귀신 나와, 귀신. 그 방을 거쳐갔던 걷던 이제 외국 사람들이 공포 영화를 찍었다, 이랬다 저랬다, 정말 막 말도 아니더라고요.
No, no, no,
먼저 그걸 보고 내가 결제를 했었어야 되는데.
Jacket on, James.
아, 그리고 그 방에서 분명히 무슨 일이 일어났었어. 왜냐면 문을 열어서 딱 밀어가지고, 응? 여기 잠기는 데가 이렇게 뜯겨서 나왔어요, 진짜로. 근데 그거를 그대로 갖다가 징징이로 박아놨더라니까요. 그러니까 그걸 누가 밖에서 힘 있는 사람이 팍 밀면 그냥 문이 픽 열리는 거야. 저까지도 좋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착안해서 봤거든요. 그래서 그걸 아 밥으로 막고 매트리스로 딱 끼워놓으면 열리지 않고 무슨 일이 안 생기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바퀴벌레가 등장하고 어차피 뭐 잠바도 못 벗어요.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아니 진짜 상상 이상, 상상 이상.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환불을 받고 카드로 결제했는데 현금으로 주는 거예요. 깜짝 놀랐지, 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사장님이 결제했다가 사장님이 안 계신다면서 직원이 나한테 삼십 파운드를 현금으로 줬거든요. 아, 이거 뭐랄까 매뉴얼이 제대로 안 됐다 역시. 거기서 하루만 지내면 정말 <laughs> 큰일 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검색해가지고 바닷가 근처에 아주 장소가 끝내줘요. 진짜 끝내주는 곳에 호스텔 육 인 도미토리. 그래서 삼십오 파운드에 아주 잘 잤습니다. 쾌적해, 조용해, 그 다음에 화장실도 넓어, 샤워도 할 수 있어, 밑에 뭐 바, 뭐 케이터링도 할 수 있어. 뭐 하여튼 뭐 남은 제가 가본 또 호스텔 중에 가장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브라이튼에 오시면 Y, 음, H A 거기 꼭 호스텔 이용하세요. 제가 사진도 찍어놨습니다. 정말 강추입니다. 전 다음번에 또 브라이튼 올 건데 호텔이 뭡니까? 호텔이 너무 비싸고 저기를 예약을 해가지고 저기서 지낼 거예요. 그 아늑함이 런던에 있는 제 그 <laughs> 집보다 낫더라니까요. 진짜. 몰라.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고향에 온 것처럼 편안함을 느꼈어. 살고 싶더라니까요. 그래서 거기서 잘 자고 이렇게 나와서 블랙퍼스트를 먹고 있습니다. 음! 근데 왜 이렇게 맛있지? 블랙퍼스트 클럽이라는 곳인데 브라이튼에 오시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 그리고 음, 뭐 다른 건 제가 안 먹어봐서 모르겠지만 제가 주문했던 이거 블랙 푸딩이 포함된 거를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통 음식도 스코, 스코틀랜드에서 음, 온 이 전통 음식도 드셔보시고, 음, 삼겹살 같은 이 고기도 먹고, 음, 고로케 같은 감자 정말 맛있네요. 또 오고 싶다. 음.